Oh my god.
정우야. 심호흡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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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게 심호흡하고. 어.
저한테는 정말 진짜 잊을 수 없는 큰 상이고 어떻게 보면 제가 이렇게 합류하게 됐잖아요. 그래서 뭔가
마이, 마이크가 아니야. 마이크.
울어.
울면 안 돼.
합류, 아니, 합류하게 됐잖아요. 그래서 제가 되게 미
괜찮아.
울었다. 팬들 소원 이뤘다.
울지마.
아, 슬픔이 왜
두 번째 두 번째 눈물이.
슬픔이.
울지 마.
되게 부족한 거 많은데 옆에서 많이 도와준 멤버 형들, 동생들 진짜 고맙고 제가 되게 앞으로 이제 시작인 걸 생각하면서 더 힘내서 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화이팅!
아, 옆에서 유태형 우는 거 보니까 어, 울컥하네요. 우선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합류하자마자 이렇게 이렇게 큰 무대에 서게 해준 모든 멤버들과 그리고 회사 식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여러분들이 없었다면 이런 게 아마 가능하지 못했을 거 알아요. 그래서 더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, 항상 우리가 진짜 힘, 힘들게 이렇게 다 같이 한, 한 마음 한 뜻으로 이렇게 모여서 연습을 하고 할 때마다 아우 죄송해요. 저는 울, 울 자격이 없는데 이렇게 아우 정말 옆에서 지켜봐준 우리 멤버 형들, 동생들, 그리고 저 잘할 수 있다고 계속 말해준 모든 매니저 형들, 그리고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정말 저희가 열심히 해서 더 좋은 모습, 더 발전된 모습으로 항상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